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막실라리아를 준비해 봤어요. 향기가 좋은 막실라리아 지금 한창 피고 있고요. 저렴하게 보내드릴게요. 자, 커피 향기가 엄청 좋죠. 막실라리아는 여러분, 막실라리아는 12,000원에 드릴게요. 12,000원. 풍란 깨끗하고 꽃대가 아주 충실해요. 풍란, 대엽풍란 12,000원. 대엽풍란 12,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대엽풍란 아주 대품, 큰 대품입니다. 꽃대 3대, 꽃대는 3대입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잎도 아주 깨끗해요. 자, 대품 풍란 25,000원 드리겠습니다. 25,000원. 꽃대 3대, 대엽풍란 대품 25,000원. 그 다음에 카틀레야. 카틀레야. 자, 이런 꽃색입니다. 얼굴은 좀 크고요. 향기는 미향입니다. 그래서 살짝 나고 있어요. 카틀레야. 이런 색도 있습니다. 노란 바탕에 빨간 입술. 이것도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카틀레아는 15,000원 드려요.
자, 카틀레야. 얼굴 큰 카틀레야 15,000원 드립니다. 여러분 필요하신 거 있으면 주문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만 준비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